안녕하세요. 베리어스 커스텀입니다. 오늘은 어떤 차종 시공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차종 시공하셨나요?
어, 어, 오늘은 이제 GLB 차량 이 열 리클라이너하고 뒷좌석 열선, 이제 열선도 이제 순정 정품 스위치로 해서 시공을 이제 완료한 상태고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면은 저희 도어에 보시면 먼저 스위치 먼저 한번 보시겠어요? 예, 앞좌석이랑 동일한 이제 정품 스위치로 이제 열선을 시공을 했고요. 자, 단계별로는 이렇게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시고, 이제 디지털 아홉 단계라고 해서 구 단계, 그러니까 이 차량별로 이 가죽 두께가 좀 차이가 있어요. 뭐 인조 가죽도 있고 나파 가죽도 있고 뭐 이제 천연 소가죽, 그리고 뭐 직물 시트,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 두께에 따라서 저희가 세팅값을 강중약으로 해서 아홉 단계로 조절 가능하게끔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리클라이너도 보시면은 음, 이게 이제 기존 각도, 기존 각도에서 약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뒤로 이제 더 개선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허벅지 보강, 허벅지는 기존 높이에서 약 한 삼 센티미터 정도 허벅지가 이제 올라와 있기 때문에, 허벅지를 이제 올린 이유는 우리 GLB 같은 경우는 이큐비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이큐에이도 마찬가지고 이 엉덩이 쪽이 거의 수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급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밀리는 경우, 엉덩이가 이제 밀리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거를 좀 방지하고자 허벅지를 약 삼 센티미터 정도 보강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허벅지랑 엉덩이 보강을 하면은 오히려 이제 안전성에 대해서는 더 좋다고 볼 수 있네요.
음, 음. 어, 그죠. 아무래도. 예. 그러니까 이제 밀, 이제 급브레이크, 뭐 말 그대로 이제 충돌 시에 앞으로 좀 밀리는 거를 방지하는 거기 때문에 안전성에서는 더 좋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안전성이 조금 불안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긴 하세요. 이 시트 개조를 리클라이너를 했을 때 문제가 되지 않느냐. 이 기존에 있는 볼트라든지 아니면은 이 폴딩되는 브라켓, 이거를 가공을 하거나 뭐 잘라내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기존의 안전성은 그대로 유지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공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어, 우선은 리클라이너는 이제 두 시간 정도면은 이제 작업이 끝나고요. 이제 후석 열선은 이제 도어 쪽 정품으로 들어갔을 때는 어, 열선만 이제 이 가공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여유 있게 한 여섯 시간 정도 잡아주시면 되고, 그냥 우리 사제 스위치로 이제 들어갔을 경우에는 열선만 시공하게 되면 한 두 시간에서 여유 있게 세 시간 정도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또 다른 시공들이 있을까요?
어, 이 차량은 이제 앞좌석 통풍 시트가 또 이제 빠져 있죠. 그래서 앞좌석 통풍 시트, 어, 아, 저쪽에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 텐데, 자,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면은 지엘에이하고 지엘피하고 이제 거의 다 동일하세요. 그래서 이 차량도 지금 이 통풍 시트가 빠져 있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통풍 시트하고 이제 핸들 열선, 그리고 뒷좌석 열선, 이렇게 해서 이제 시공을 이제 많이 하고 있고요. 이제 이 A클래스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조수석 전동 시트가 또 빠져 있어요. 그래서 전동 시트를 지금 시공을 이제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아무래도 벤츠 차량에 이제 편의 장치라고 해서 이런 옵션 시공을 이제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까 이제 마저 못한 옵션은 지금 이 차도 보시면은 핸들 열선이 빠져 있죠. D컷 핸들이고, 그래서 핸들 열선, 그리고 통풍 시트, 그리고 전동 부메스터 트위터라는 이제 기능도 가능하시고, 그리고 그 외에는 이제 스피커, 리어 모니터, 뭐 천장 은하수, 바닥 매트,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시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핸들 열선 같은 경우에는 겨울철에는 좀 많이 예, 예약들이 밀리겠죠?
음.
그럼 미리 좀 하시는 게 낫나요?
어, 그죠. 지금도, 예, 지금도 마찬가지로 후석 열선 두 대를 시공을 하고 있고, 저 차는 이제 핸들 열선 이제 같이 시-, 시공을 하고 있는데, 겨울에는 저희가 핸들 열선 할 수 있는 대수가 한정이 돼 있어요. 이제 많이 작업해야 하루에 세 대 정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미리 한번 연락 주시고 예약 상담, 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